딱 들어가니까 일단은 들어갈 때부터 쾌쾌한 냄새가 나. 앉으라는 거야. 앉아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음 그래가지고 뭐 저기 뭐 저기 싸움은 좀 하나? <laughs> 이래. 그래서 손 줘봐 하는 거야. 손 여기를 막 보는 거야. 보더니 어 중딩한테 졌어. 아 그래서 이게 프로더라고. <laughs> 아 중학생 프로 준비하는 애. 아 그때 그 심지어 나 스무 살이었어. 나 농담이 아니고 제가 학교 다닐 때 동아리를 축구 동아리, 어, 축구는 못하지만 배우고 싶었어. 축구 동아리, 복싱 동아리, 테니스 동아리 이렇게 해가지고 동아리가 세 개였어. 테니스 라켓, 축구공, 그 다음에 이거 그 복싱 장갑 이런 거 넣어놓고 그 저거 하나도 없어. 그 이거 딱 메고 그냥 가는 거야. 가고 있으면은 보통 이제 그 체육 체대생들은 그 뭔지 알지? 딱 그 규율 같은 거 엄격하고, 그 우리가 여기 연영과 뭐 디자인과 이런 조소과 이런 애들이 여기에 있고 이 뒤쪽에 이제 체대가 있었어. 열로 이렇게 쑥 올라와야 돼요. 가방 메고 이렇게 쓱 올라가니까 움찔움찔해. 근데 내가 이제 지금은 이렇게 여러분들 나이가 서른네 살이나 먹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상했는데 그때는 되게 동안이었단 말이야. 분명히 저 새끼 일 학년 신입생 같은데 어? 그 메고 있는 가방이나 이런 걸 보면은 체대생인데? 근데 왜 저런 걸 입고 다니지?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나를 선배로 한 거야. 쭈삣쭈삣 하면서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정말 이래. 그래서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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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 이러고 싹 올라가다가 이제 나중에는 그게 맛이 든 거야. 재밌더라고. 안녕하십니까? 뭐 공팔 학번 어쩌고 저쩌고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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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. 뭐 군대야. 음, 아 그래. 어, 수고! 이러면서 그냥 올라가고 나중에는 걸렸지. 아무튼 그러면서 이제 그 복싱도 다니고 막 이랬는데 갑자기 저기 뭐야 그 관장님이 오시더니 야, 너 여기 와가지고 스파링 한번 해볼래? 이러는 거야. 스파링이요? 아, 그럼 저 스파링 하기 싫은데 이러니까 아 괜찮아. 그냥 참 받아주고 이렇게만 하면 돼. 얘가 나이가 어려. 그래가지고 아 그래요? 애가 딱 봤다? 그랬더니 중학생이야. 딱 봐도 애가 애때. 그리고 야, 관장님 아무리 그래도 체급이 차이가 있는데 저기 제가 중학생이는 어떻게 복싱 그걸 합니까? 이러는데 아이 걱정하지 말고 어쨌든 너무 세게 하지 말고 너가 잘 받아주기만 하면 돼 이러는 거야. 어, 형이 살살 할게. 대충 대충 하고 그 다음에 어, 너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봐 이랬다가 일 라운드 때 뒤지게 쳐맞고 어, 장갑 집어 던졌지. 아이 씨발 그거 알고 보니까 그 새끼 선수였어. 와 졸라 잘하더라 진짜. 아 이거는 체급 차이도 있고 이래가지고 안 아플 줄 알았거든요. 이 복서의 주먹은 다르다. 아, 케이오 팬은 안 당했는데 일 라운드 끝나니까 기분이 너무 나쁜 거야. <laughs> 니 뭔지 알아요? 원래 복싱 경기, 복싱 이거 스파링 하다가 감정이 올라오면 안 되거든. 이거는 이제 자신한테 진 거야. 감정이 막 올라오는 거야. 씨발 뒤지게 자꾸 냥냥 펀치. 나도 모르 뒤지게 때리고 싶어. 상단 쳤다, 하단 쳤다, 상단 쳤다 이지랄하는데 따라갈 수가 없어. 그냥 윽, 윽, 윽 이러면서 계, 계속 쳐맞는 거야. 하나의 그냥 사냥감 토끼였달까? 그냥 아무것도 못하잖아 토끼가. 가가지고 잘 봐. 총은 이렇게 쏘는 거야. <laughs> 뭐 이러면서 조주, 조준을 잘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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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 약간 이런 느낌이야.
그러니까 기분이 너무 더럽더라고. 진짜 농담이 아니고 그 관장님 한 번 또 스파링 한 적 있는데 여자랑 붙이는 거야. <laughs> 찬이야 일로 와봐. 그리고 가, 가니까 자 스파링 한 번 더 해. 아 관장님 나 진짜 스파링 안 할래요. 아 이번에 여자애야 이러더니 여자애랑 붙이는데 선수 출신은 아니고 사람 때리는 기분을 느껴보게 해보고 싶었나봐. 그러면서 여자를 계속 꼬셔. 그 관장이 변태 새끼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. 여자한테 아이 근데 제가 남자랑 어떻게 해요? 걱정하지 마. 내가 너 때리지 말라 그랬어. 다 들려 관장님. 씨, <laughs> 뒤에서 이래가지고 또 올라가가지고 그냥 인간 샌드백 언니가 때리는데 언니를 내가 어떻게 때려? 인간 샌드백 해가지고 언니한테 또 뒤지게 쳐맞고. 아씨 그냥 아니 그냥 재밌었어. 가가지고 저기 나 대학교 다닐 때 그때도 여기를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 생각했는데 딱 이제 복싱 동아리 딱 들어가가지고 이제 등록하려고 딱 들어가니까 일단은 들어갈 때부터 쾌쾌한 냄새가 나. 앉으라는 거야. 앉아가지고 이러고 있는데 음 그래가지고 뭐 저기 뭐 저기 싸움은 좀 하나? <laughs> 이래. 그래서 손 줘봐 하는 거야. 손 여기를 막 보는 거야. 보더니 아, 너는 내가 봤을 땐 싸움을 많이 안 해봤어 이래. 한 번도 안 해봤어 이 새끼야. <laughs> 어, 싸움을 왜 해? 아프게. 그럼 일단은 내가 복싱의 기초를 일단 알려줄게. 이게 펀치라는 건 있잖아. 기본적으로 우리 남자들은 이런 거를 알아야 돼. 아니 우리 아직 등록 안 했다고. <laughs> 여러분 샌드백이 있는데, 자 샌드백이 있지. 일단은 중요한 게 어, 원투다 하면서 갑자기 원투를 보여줘. 원투! 막 이러면서 <laughs> 원투를 보여줘. 어때? 이게 이제 펀치야. 어? one으로 그러기, 그 다음에 스트라이크! <laughs> 자 이게 내가 봤을 때 이 새끼도 저 그냥 아마추어거든? <laughs> 그거를 한 시간 동안 헉헉거리면서 막 땀 질질 흘리면서 그걸 하더니 아, 이지랄 하더니 어, 한 달에 십만 원. 그 체육관을 일단은 우리 그 저기 우리 대학교랑 지금 자매 결혼을 했거든. 그 체육관 가면은 그 칠만 원이고 우리 회비는 삼만 원씩 가끔씩 이제 쇠주 한잔하고 그러자고 해가지고 이제 그 결국에는 안 등록하면은 이거 한 시간 동안 퍼포먼스 보여줬는데 나 안 등록하고 싶어서 리얼 이 새끼 또라이다. 누구누구가 나심 하메드라고 알아? No guard 복서? 이지랄 하면서 몰라 이 새끼야. 그런 거 관심 없어. 그때 당시에 내가 그 사람이 나심 하메드라고 이제 머리 잘 움직이는 애 있거든요. 이게 위빙이야. <laughs> 정말 이지랄하면서 하는데 와 멋있더라고. 야 나 쳐봐 쳐봐 어 쳐봐 쳐봐 이러면서 진짜 진짜 쳐요? 쳐봐 쳐봐 하면서 잽을 날리는데 안 맞아. 존나 멋있어. 그리고 나서 헉헉대지. <laughs> 한, 한 이십 초 하고 나서 <laughs> 존나 이러고 그 다음에 그, 그 형이 진짜 존나 웃겼어. 플리커 스타일 알아? 플리커 스타일? 이쪽에서 내가 잽이 올라가는 거 이렇게 봐봐. 이렇게 있으면은 잽이 나오는 거를 볼 거 아니야 스텝이랑. 플리커 스타일. 어? 잽이 밑에 있다고. 밑에서 그냥 씨발 위로 올라가는 거야. 이걸 어떻게 피할 수가 있겠니? 뭐 이지랄하는데. <laughs> 글쎄 어깨 아플 것 같은데. 리얼 만화라니까. 속아가지고 그 등록해놓은 다음에 그래도 한 육 개월 다녔다. 육 개월 다니고 이제 다른 데로 갔지.